안녕하십니까, 뉴클락투어 이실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면 그 저기 수빅에 스킨스쿠버를 갈 예정인데 스쿠버 다이빙 가서 뭐 이런 것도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가서 수빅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다이빙을 처음 합니다.
이사 가요. 스쿠버 다이빙이거든요. 쓰리콕.
하지만 뭐 어렵겠어요? 죽기야 하겠어요?
괜찮아.
그냥 하면 된다고 하니까 어.
그냥 하면 그래서 알아서 떠.
어, 저 빨리 저거 준비 좀 하고 좀 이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 봐봐요. 와, 오늘 스킨스쿠버 하기 좋은 날씨. 어, 우리 어, 축구티비의 주한이 형님. 아, 처음 유튜브에 출연하시네요. 레이몬드, you know there? 오케이. 우리 운전할 레이몬드 운전기사. 저희는 이 차 타고 가면서 또 자세한 얘기를 해볼까요? 이것도 open the door 좀. Thank you. 어, 손이 없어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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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용암이 흘렀던 자리인데 거기가 이렇게 강으로 바뀌어서 보통 에이티비를 하면 저런데 저런 데서 에이티비를 타고 막 이렇게 간다. 와, 이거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경치인데 보이시나요? 와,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경치죠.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다 묘지예요, 묘지. 여기는 지금 수빅. 와, 저기 바다. 아, 저희는 지금 어, 도착하였습니다.
도착했어.
스쿠버 다이빙 하는 곳에 도착을 하였고요. 자, 요렇게. 오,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딱 보이는 경치가 바로 저기 바다. 와, 탁 트인 바다가 바로 보이는 요런 경치가 딱 보이네요. 이야. 조금 있다가 준비해서 저기로 나가면 바로 저게 다 배예요, 배. 저런 거를 타고 나가서 우리는 어, 다이빙을 할 예정이고요. 이야. 와, 근데 여기에 짬뽕도 팔고 이런 초콜릿 빙수, 빙수들도 팔고.
수빅에 다이빙하러 왔습니다. 수빅에서 다이빙하는 건 처음인데요. 지금 한 구 년차, 십 년차 살면서 보홀, 세부 뭐 이런 데 사방바토 같은 데는 가서 다이빙을 했지만 사방비치 수빅에서는 처음 다이빙을 하네요. 저희 친구들과 이 실장하고 왔습니다.
와, 저희는 지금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야, 오랜만에 이 느껴보는 이 해변과 아, 이 바다, 필리핀 동남아 바다, 어, 동남아 바다는 어떤지 지금 출발! 이게 이제 필리핀의 방카라는 배입니다. 방카라는 저 배를 타고 가서 저희는 다이빙도 하고 할 예정인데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저기 보면은 저런 레저 할 수 있는 약간 수상 놀이터라 그래야 되나? 아이들이 와서도 할 수 있는 저런 수상 어, 레저도 있고요. 자, 푸른빛 바다. 와, 와, 너무 좋네요. 날씨도 좋고 바다도 이쁘고 배가 제가 봤던 방카 중에 제일 크네요.
너무 좋아.
물도 딱 봐도 깨끗해 보여요. 파도가 세지 않고 다이빙하기 아주 좋은 날. 자, 지금은 요 정도인데 어, 바다 끝나고 집에 갈 땐 더 시커매져 있을 거예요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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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얼마나 까매질 수 있는지.
선블럭 바르라고요.
선블록은 늦었죠. 늦었어. 와, 바다가 깨끗해요.
오, 진짜.
물이 굉장히 깨끗하네요. 이야. 자, 여기 이제 그 왕의 남자처럼 요렇게 요렇게 줄을 이렇게. 자, 배에 탑승했습니다. 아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깡, 한 깡, 두 깡, 세 깡, 네 깡.
새우깡.
이거는 그냥 하고 내려가면 죽어요?
이거죠. 아니, 무겁죠? 아니면 손도 넣을 수 있대.
재밌겠다, 이것도.
Oh, grande lang.
어, nice to meet you. What's your name?
Ryan, sir.
Brian?
Ryan.
Ryan. Yeah, how old are you?
twenty-five.
twenty-five. 오.
실장이 맨날 나이는 왜 물어요?
손님들이 궁금해할까봐요. <laughs> 이게 그 장비인가 보네요.
렌탈 장비
렌탈 장비. 오늘 이걸 제가 입고 할 예정입니다. 이거 입을 때 안에 옷을 벗고 입는 건가요? 입고 있는 건가요?
벗고
빨가 벗고 입는 거예요, 그러면? 슬슬 출발하고 있습니다. 어.
가봅시다.
저기에 저런 레저가 있어요. 와, 와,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.
삼성
애기들이 타고 놀 수 있는, 어, 애기들이 와도, 가족 단위로 와도 저런 재밌는 거 하고, 스노클링도 하고, 뭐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 다이빙도 하고, 그 스쿠버 다이빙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스킨스쿠버 해서 그냥 스노클링 정도만 해도 괜찮습니다.
내려 내려 내려. 이제 야 먹을 준비해. 먹을 준비해야지. 다이빙이 중요하지 않아. 먹는 게 중요해. <laughs>
아니면은 안 하시는 분들은 배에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. 아, 우리 전문 그 드론 기사님. <laughs> 와, 근데 기본이죠.
자격증 있으신가요? <laughs>
근데 선글라스 끼니까 진짜 그 버스 운전 기사님처럼 그 드론, 드론, 드론 운전 기사님과.
트럭 기사라 그랬지. 자꾸 씨.
<laughs>
우리 즐거워하는 이 실장님 초등학생 된 것 같아. <laughs> 초등학생 이 실장. <laughs> 아, 정말 좋죠. 아, 아, 으아, 좋네요. 아, 너무 힐링되네요. 너무 좋아요.
와, 이렇게 경치가 정말 이쁜데, 경치가 정말 이쁜데, <laughs> 여기도 정말 이뻐요. <laughs>
멋진 뿜뿜 이 실장. <laughs> 지금 좋대요.
오늘이 마지막 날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왜요? 어, 왜?
아까 뭐 코에서 피나고 귀에서 피나고 얘기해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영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파도도 안, 안 치고 완전히 이런 날 수중에 다이빙 들어가면 진짜 좋죠. 부유물도 없고 아주 많은 물고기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다양한 물고기 찍어볼게요.
무인도 옆에가 조류가 약해서 아마 여기가 바다가 깨끗하고, 그쵸? 와, 바다 깨끗한 거 봐. 물속이 엄청 깨끗하죠? 제가 오늘 들어가서 필리핀이지만 영덕 대게를 잡아올게요. 영덕 대게. 오케이. 이야, 바다 깨끗한 거 봐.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막. 와, 저기 물고기 점프하는 거 보여? 자세히 보시면 방금 점프했는데 어디 갔지? 어, 물고기 점프했었는데. 와, 물고기 떼들이 막 점프를 막 타타타타닥 했었는데 물고기 떼들이 막 점프를 하더니 찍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또 사라졌네. 와, 여기 바다 엄청 깨끗해요. 와, 드디어 도착. 여기가 이제 다이빙 스팟이고 바다는 요렇습니다. 와, 굉장히 깨끗하고, 오, 깨끗한데 되게 깊어 보이네. 와, 자, 처음 하는 거지만 아무튼 열심히 해서 바닷속도 잘 찍어 오겠습니다. 자, 지금 한국에서 다이빙을 하면 장비를 직접 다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, 이렇게 장비를 다 세팅해서 채워주기까지 다 한다고 하네요.
알겠어, 아파. 그럼
황제 다이빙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래서 장비를 다, 다 해준다고 하네요.
들어주고 풀어주고 들어가게 해주고.
어, 다 해준대요.
<laughs>
그래서 저도 일단 신발을 착용했고요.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인데 이렇게 해주니까 나중에 한국 가가지고 왜 안 채워주냐고 막 했다가 컴플레인 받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그치.
그죠?
니건 니가 해야지.
장비가 몇 킬로 정도 돼요?
모르지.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. 내 몸무게도 모르는데. <laughs>
장비가 무거운가 봐요.
내가 됐잖아. 그럼 바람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. 부풀어 오르지. 그럼 이게 양성 부력인 거야.
아, 오케이.
그럼 음성 부력을 만들어야 되지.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잠수를 하려면 에어가 있으면 안 들어가겠지.
네.
그러면 우선은 꽂아. 발을 꽂아. 양쪽으로 당겨서 조여. 그래서 신발을 신는 거야.
음.
그 다음에 얘를 잡고서 어깨끈이야. 어깨끈을 잡고 당겨서 최대한 타이트하게. 물속에 들어가면 이게 놀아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레귤레이터를 찾아야 돼. 찾을 때는 가슴 이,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당기는 거야.
이렇게 해서
얘도 이렇게. 이건 보조잖아, 그지? 보조호흡기. 얘는 주호흡기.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때도 뛰는 게 아니라, 뛰는 게 아니라 걸을 거야. 됐지? 잡았지? 물었지? 잡고, 그러면
그렇게요.
어.
물 들어갔어요.
어?
안경에. 여기 물 들어간 것 같은데?
가이치라 그래서 다리만 앞으로 뻗고, 어. 점프하지 말라 그랬지.
어.
오, 차가워. 괜찮아. 헤어 호흡해.
자, 넣었다 뺐다 해봐. 그리고 호흡을 후, 후, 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후.
아, 실장님 이제 들어가시네. 아, 낚시 채비하는 걸 다 찍었어야 되는데. 이거 맞추려면은 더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가 안 깊어요.
오 미터라던데요? 네. 수심 오 미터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줄을 더 넉넉하게 내리셔야 될 것 같은데.
여기가 바닥에는 항상 조그만 고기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거 조금 찌를 갖고 왔어요. 띄우려고.
그리고 햇빛 때문에 조금 바닥 쪽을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어, 낚시 좋아하세요?
아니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<laughs> 저수지 낚시는 해봤는데요. 선상 낚시나 바다 낚시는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. 안 해봤어요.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? 지금 물 올라왔잖아요. 기포 올라왔는데?